안녕하세요. 전북대신문 박의진 기자입니다. 지난 삼월 삼십일부터 이틀간 진행된 상반기 전학대회 결과 총동연이 중앙운영위원회에서 확대운영위원회로 개편되며 학생회비 분배금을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. 총동연이 학운위로 개편되게 된 배경에는 총동연 대표성 논란, 학생회비 삼중수혜, 학생회비 미납부자의 혜택 가능성, 총동연 관할 문제가 있습니다. 올해 신설된 학운위는 학생 대표자들끼리만 논의했던 안건에 대해 각 단체가 의견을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분배금을 못 받게 된 총동연은 경상보조금과 동아리 재등록비로 구성된 예산 중 십 퍼센트는 동아리 활동지원금으로 다른 십 퍼센트는 동아리가 제안한 사업지원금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기사에서 확인해주세요. 안녕! <laughs>